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제자들이 주님께 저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하고 청원했습니다. 아름다운 기도죠. 우리가 자주 자주 바쳐야 되는 기도입니다. 주님, 저희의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라는 이 청원에 겨자씨와 충실한 종의 이미지로 대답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돌 무화과 나무더러 뽑혀져서 바다에 심겨라 하더라도 그것이 너희에게 복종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믿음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느님을 신뢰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느님께 대한 신앙이 있으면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고자 하십니다. 예수님은 돌 무화과 나무까지 뽑아서 바다에 심을 수 있다는 그러한 이미지를 말씀하십니다. 겨자씨에 견줄 수 있는 신앙은 교만하거나 나쁜 인상을 주면서 신앙이 깊은 채 하는 그러한 신자인 채 하지 않습니다. 신앙인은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며 하느님의 은총과 자비를 필요로 하는 연약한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내 탓이요, 내 탓이요라고 가슴을 치며 하느님의 자비와 용서를 구하고 하느님을 신뢰하며 그분께 온전히 자신을 내어 맡기는 겸손한 사람입니다. 참된 신앙인은 무엇보다 섬기는 사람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며 그 사람에게 마음을 열고 다가가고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이해하고 배려하며 친절하고 겸손한 사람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일을 자랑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는 조용히 침묵하며 드러나지 않게 남의 어려움을 챙기고 도와주고 기도하며 말없이 행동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하느님 앞에서 사랑으로 모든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는 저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는 충직한 종과 같이 처신합니다. 칭찬을 요구하거나 보상을 요구하지 않는 종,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이러한 자세는 하느님의 교회에 많은 유익을 가져다주는 준비된 자세의 표현이며 교회 안에서 활동하기 위한 올바른 태도입니다. 겸손한 섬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며 우리에게 보여주신 본보기입니다. 여러분은 교회의 어떤 운동이나 단체 안에 가입해 계십니다. 그 단체를 위한 아름다운 일, 아름다운 여러분의 태도는 섬기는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을 돌보고 기쁘게 해주는 봉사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 어떤 보상이나 대가, 칭찬과 인정을 받으려고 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사람에게서 보상을 받으려 하지 않고 숨은 일도 보시는 하느님께 보상을 받으려는 태도를 취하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사람에게서 인정과 보상을 받으려 하기 때문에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내가 어떻게 했는데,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나를 이렇게 대할 수가 있어 하는 그 마음은 서로를 불편하게 만들며 평화를 깨뜨리고 분열이 일어나게 합니다. 저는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충직한 종의 태도, 겸손한 마음이 공동체의 발전과 평화에 기여합니다. 단체나 봉사 활동을 하시면서 여러분이 지녀야 되는 태도, 마음가짐, 그것은 겸손입니다. 우리 신부님이, 우리 수녀님이 나를 몰라주는 거야. 그러한 마음, 그것은 여러분이 소속된 단체를 분열시키고 그리고 그 단체를 통해서 상처를 주고받게 만드는 게 되죠. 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나 교회에 가기 싫어 라고 말을 하고 실제로 교회에 다니는 것을 멈췄습니다. 저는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충직한 종의 태도, 겸손한 마음이 공동체의 발전과 평화에 기여합니다. 교회 운동과 단체의 모습에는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닦으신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과 섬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봉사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마음, 겸손한 마음, 온유한 태도를 지녀야 됩니다. 내가 어떻게 했는데 나를 몰라주는 거야? 라고 한다면 그 순간 평화가 깨집니다. 그리고 그것은 더 이상 교회의 일, 하느님의 뜻이 아니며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기 위한 일이 되어버립니다. 교회 안에서 일하고 활동하실 때에는 언제나 여러분의 눈앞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 위해 무릎을 꿇으신 겸손한 모습을 놓아두어야 합니다. 저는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는 충직한 종의 자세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겸손, 겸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케어하고 돌보는 것은 온유한 마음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인정받으려는, 보상받으려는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
케어하고 돌보고 온유하고 그리고 따뜻한 마음으로 돌보는 겁니다. 돌보는 게 사랑입니다. 돌보는 것. 예를 들면 여러분이 아이가 똥을 쌌을 때는 똥 냄새까지, 오, 내 새끼 이뻐, 어, 예뻐, 똥도 잘 쌌네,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의 어머니가, 치매에 걸린 어머니가, 나이가 많은 어머니가 똥을 쌌다. 여러분의 오만 인상이 다 찌그러지고 이 노인네 왜 빨리 죽지 않고, 그런 마음. 그 어머니가 여러분을 어떻게 키우고 돌보았는지는 전혀 생각지도 않습니다. 그때 필요한 단 하나의 마음, 돌보는 마음, 온유하고 따뜻한 마음. 아버지 잘못이 아니에요. 엄마 잘못이 아니에요. 엄마가 그런 게 아니에요. 엄마의 몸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엄마를 이해해요. 엄마 조금도 미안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돌보아 드릴게요. 그러한 게 사랑입니다. 저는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러한 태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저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저희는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러한 태도를 지닌 사람이 바로 믿음을 지닌 사람이다 라고 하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죠. 인정받고 싶고 보상받고 싶고 뭔가 기대합니다. 그런데 기대하면 상처받습니다. 사람에게서 무엇을 기대하십니까? 인간관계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 기대하지 마라. 기대하면 상처받는다. 기대하지 말고 감사하라. 그리고 오히려 그가 뭔가 해주면 고마워하고 감사하라. 그저 감사하는 마음만 지녀라. 그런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믿음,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더라도 이 뽕나무더러 뽑혀서 바다에 심겨져라 하면 그대로 될 것이다. 그것은 모든 일을 다 하시는 하느님을 굳게 믿어라. 하느님 모든 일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이다. 그분을 믿어라. 그 말씀이고, 또 하나는 너희는 겸손한 사람이 되어라. 어떤 일을 할 때 보상받거나 기대하지 말아라. 그리고 그저 겸손한 사람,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는 그러한 마음을 지닌 사람이 되라. 겸손한 사람. 우리에게 그런 믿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믿음의 어머니, 성모님, 침묵하시면서 모든 것을 믿으십니다. 믿기 어려운 순간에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믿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종입니다. 비천한 주님의 여종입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너희는 그저 쓸모없는 종이라고 말해라. 성모님, 비천한 여종입니다. 주께서 이 비천한 여종의 신세를 돌봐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 성모님이 지니셨던 이 믿음, 겸손이 필요합니다. 오늘 그러한 은혜를 청하고 그런 마음으로 이 거룩한 미사를 봉헌합시다. 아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를 빕니다.